자, 이제 이틀 뒤면 음력으로 구정 새해가 시작됩니다. 사회적으로는 우리 양력을 세는데 구정, 우리 풍속, 그리고 사람들의 정서는 아직까지 음력을 따라서 명절을 세는 집들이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한때는 국가적으로 신정을 세기에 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죠? 연휴를 신정으로 해서. 그랬는데도 사람들이 잘 안 따라하고 구정을 여전히 세고 하니까 다시 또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듯이 사람들 그 집단 무의식에 스며 있는 그런 풍습이나 관습이나 습관들은 하나의 그 사회에서 시스템으로 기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금 이제 색다른 관점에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IT, AI 이런 게 대두되면서 그러한 그 디지털적인 개념이 인간 영역으로도 조금씩 스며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니까 인간, 인류 이런 데에도 인류 1.0, 2.0, 3.0 이런 표현들을 쓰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이 1.0, 2.0, 3.0 이런 거는 그 어떤 버전을 이야기합니다. 그죠? 옛날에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일 처음에 PC가 나왔을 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도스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CD, MD, DIR 이러면서 그게 나와서 1.0에서부터 점점 이제 2.0 이렇게 발전을 해서 나중에 한 화면상에서 여러 개의 일을 동시에 시키자는 개념이 들어오면서 이제 윈도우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것도 윈도우 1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발전을 거듭해서 지금은 윈도우 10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애플의 빌 게이츠라는 사람이 이 전화기에다가 스마트한 컴퓨터 개념을 같이 결부시켜서 스마트폰이 드디어 탄생을 했습니다. 아이폰. 그래서 그 아이폰을 움직이는 것도 역시 iOS, 그래서 이것도 1.0에서부터 쭉 발전을 했고, 그 뒤에 이제 안드로이드 구글에서 OS가 1.0부터 지금 8.0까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떤 기계를 스마트하게 동작시키기 위해서는 이 OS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죠? Operating System, 운영 체계. 이것이 나오고 기계가 다른 부품들이 발전할수록 거기에 맞춰서 이 OS도 따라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되고, 그리고 또 그 안에 있는 오류나 불필요한 것들을 찾아내서 역시 간소화시켜서 속도를 빠르게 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시켜나갑니다. 자, 이 개념을 이제 살짝 가져와서 이러한 디지털적인 관점으로 우리 인간 사회를 한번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들마다 이 사람들의 그 OS 버전이 얼마쯤 될까? 이 사람들에 대해서 인문학적인 표현으로는 개선, 발전, 성장, 성숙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이 어떤 것을 OS라고 할 수 있을까? 내면적으로 이 사람을 움직이고 기동하고 작동하게 하는 어떤 것, 아마 타고난 처음에 태어나면서 가지고 나온 OS는 아마 그 본성일 겁니다. 그죠? 그러면서 쭉 자라고 나이가 들어서 현재까지 생기게 된 이 OS는 보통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이 사람의 인성, 그걸 다시 또 세분화시켜서 그 사람의 성격, 성질, 성품 이런 표현들을 씁니다. 이 성의 그러한 성품, 성질, 성격 이런 거를 쓰는 데는 가만히 보면 성질이라 그랬을 때 이 어떤 그 사람의 내적인 퀄리티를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품질이 높다, 품질이 낮다 그럴 때 질자를 씁니다. 그 다음에 성품, 이것도 우리가 품위가 있다 없다, 품격이 높다 낮다. 그리고 성격 그랬을 때 격이 있다 없다, 격이 높다 낮다. 어떤 이러한 것들 안에 보면 약간의 그레이드를 의미하는 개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clears throat> 것에서 이러한 성격이나 성질이나 성품이 드러나는 것은 언제 드러납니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드러납니다. 이 다른 사람들과 가족들과 관계에서 이 사람 안에서 작동하는 것이 어떠한 태도를 띠며 어떠한 말을 표현을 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며 어떠한 생각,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어떠한 생활, 행동 양식을 가지고 있는지. 물론 역시 컴퓨터에 있어서도 이 OS에서 이 외부적인 것과의 인터페이스는 되게 중요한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모니터하고 어느 정도 해상도의 그 모니터에 뿌려줄 수 있는지, 그리고 적절하게 모니터와 신호를 잘 주고받는지, 그 다음에 키보드, 그 다음에 마우스, 하드디스크, CD-ROM, DVD-ROM 드라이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붙일 수 있는 USB 포트라든지 이런 것들의 규격 어느 정도 높은 수준의 것들을 서로 같이 연결시켜서 사용할 수 있도록 되는지. 인간에게 있어서 이러한 관계에서 드러나는 태도나 양상이나 사고방식, 행동 양식들은 그것이 그렇게 작동하도록 해주는 그 밑에 핵심 코어가 있습니다.
이 핵심 코어는 원래 타고날 때 가지고 나왔던 본성, 그 중에서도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모든 존재의 섬에 있는 근원의 모습을 가진 자성, 신성, 불성, 엄밀하게는 그것이 본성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그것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 무의식, 그리고 잠재의식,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 사람이 operating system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관계에서, 그리고 그 한 사람의 개인의 내면에서. 자, 끊임없이 이 OS들은 주변 환경과 상황과 그 안에 어떤 사소한 문제점들을 수정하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자, 우리 각 사람들은 그동안 살면서 얼마나 어떻게 이 OS가 업그레이드 되었는가. 한 사람을 놓고 보면 태어나면서 가지고 나온 본성 OS 1.0에서 사춘기를 거치면서 사람들은 자기 모습과 자기의 미래와 어떤 삶에 대해서 깊이 고민을 하거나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 사람들은 삶을 통해서 때로는 우여곡절을 겪고 어떤 경우에는 심하면 큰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큰 병을 만나서 그때 비로소 자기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눈을 뜨게 되거나 어떤 큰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또 한 차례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집니다. 자, 우리는 명상을 만나서 명상을 하면서 이제 늘 자기의 내면을, 그리고 몸의 상태, 나의 감정의 상태와 변화들, 일어남, 그리고 생각들의 들고남, 일어남, 그리고 정리됨, 맑아짐, 이런 것들을 집중적으로 늘 관찰하면서 이제 수시로 이제 내면의 상태가 조금씩 변화되고 업그레이드 되게 됩니다. 이 OS를 업그레이드 하는 데 있어서 특히 소프트웨어 쪽에서 요즘도 그런 말 쓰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디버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버그가 벌레, 이 벌레를 잡아낸다는 거예요. 옛날에 제일 처음에 컴퓨터가 생겼을 때는 엄청 컸습니다. 그죠? 하나의 집채만큼 큰 컴퓨터를 사용하다 보면 이게 동작이 제대로 잘 안 되거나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걸 고치기 위해서 일단은 하드웨어적으로 뒤에 큰 문을 열고 들어가서 이제 살피게 되는데, 그때는 큰 컴퓨터였기 때문에 그 안에 굉장히 많은 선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데 집채만 하다 보니까 그 안에는 온갖 벌레들이 기어다니고 이러면서 그런 것들이 컴퓨터의 오작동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벌레들을 잡아내는 거예요. 그 말에서 아마 이 디버깅이라는 말이 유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역시 이 소프트웨어적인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도 문제가 있는 것들을 골라내는 것을 이제 디버깅 한다고 그럽니다. 자, 우리가 우리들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살필 때도 이제 이 디버깅이라는 표현을 한번 적용을 시켜보겠습니다. 사람들 안에는 굉장히 많은 이 벌레들, 잡초들이 수시로 씨가 뿌려지고 싹이 나고 합니다. 불안, 근심, 걱정, 두려움, 시기와 질투, 어떤 것에 대한 미움, 때로는 또 교만, 자기 과시, 우울. 자, 이런 잡초들을 수시로 살피면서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것들이 무성해지면 내 내면에서 우리가 마음이 안정되고 평화로운 상태, 그리고 행복한 상태로 나아가는 것을 방해를 합니다. 장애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늘 이러한 잡초들을 수시로 보면서 그런 것이 발견될 때마다 뽑아내게 되는데, 자, 사람들 안에서 그 생겨나는 잡초들의 그 안쪽을 들여다보면 크게 두 가지 핵심적인 영역으로 나뉘어집니다. 거기에 이러한 것들이 뿌리를 대고 있습니다. 하나는 제행무상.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불안정한 거죠. 모든 사람들은 안정된 상태를 지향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불안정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불안정함으로 인해서 불안한 마음이 생기고 근심과 걱정이 생기고 행여나 어떤 <clears throat> 것이 사고가 나지 않을까, 어떤 일이 생기지 않을까, 혹시라도 만약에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일어나면서 사람을 힘들게 만듭니다. 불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근원적으로 그 밑에는 이 불안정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다 걷어내고 나면 원래 우리들 안에 고유한 신성, 불성, 본성은 안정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바깥쪽을 둘러싸고 있는 것들이 이 불안을 유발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불안정에 근거한 것이 심해지면 불안하기 때문에 공격성을 띠기도 하고 때로는 항상 회피하려고 도망가는 마음을 작동시키기도 합니다. 자, 또 다른 하나는 무엇이냐면 제법무아. 모든 것은 원래는 이상에 해당되는 아가 나의 본 모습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아닌 껍데기, 다른 껍데기를 나라고 알고 있는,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에고입니다. 원래의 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내가 나라고 알고 있는 것이 잘못된 나라는 거죠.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불완전한 나라는 에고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아니면 감추기 위해서 취하는 드러나는 모습들이 시기하고 다른 사람들을 보다 우월해지려 그러고 자기의 부족함을 인정하지 않으려 그러고 그래서 미움이 생기고 질투, 교만, 다른 사람에게 자기를 과시한다든지, 그리고 내가 어느 순간 툭 떨어져서 보잘것없다, 별것 아닌 상태라는 느낌이 일어나면 우울한 상태에 떨어집니다. 이러한 두 개의 것이 같이 결합돼서 결부돼서 나타나는 모습들이 탐욕. 어떤 것을 욕심을 부려서 가지면 이 불완전함이 사라질 것, 불안함이 해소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끊임없이 탐욕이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 불완전함으로 인해서, 불안함으로 인해서 때로는 수시로 분노가 일어납니다. 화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또 작은 눈앞의 것에 빠져들게 됩니다. 어리석음 속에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러한 것이 잡초가 벗겨지고 안정된 상태로 마음의 평화와 안정이 찾아들게 되면, 그리고 또 잡초가 뽑혀져서 불완전함이 조금씩 해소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 두 개가 만나는 지점, 그것은 역시 우리들 안쪽, 가장 안쪽에 있는 코어, 핵심, 본성, 자성, 불성, 신성입니다. 이것은 결국 이 모든 우주의 근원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것을 보게 되는 순간, 그것을 우리는 깨달음, 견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최근 들어서 특히 AI가 점점 사회에 광범위하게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얼마 전에 그 알리바바의 그 마윈이라는 사람이 인간의 지식은 앞으로 절대 AI를 이길 수 없다, 넘어설 수 없다. 그것은 다 AI가 자기 학습을 통해서 세계에 있는 모든 정보들을 지가 학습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설 수는 없는데, 단 인간의 지혜는 AI가 넘어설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우리들한테도 되게 시사하는 바가 큰데, 어느 정도 우리는 그 사회생활을 하고 이제 은퇴할 무렵에 슬슬 다가갔거나 그러한 때에 있습니다. 은퇴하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육체적으로도 조금씩 이제 힘에 부치고 또 안 좋은 부분도 슬슬 발견이 되고, 또 한 번씩 기억력도 깜빡깜빡 할 때가 있고, 이 시기부터 더욱더 중요해지는 것은 우리들에게 통찰력과 지혜입니다. 이 노후의 사람들의 모습을 봤을 때 이 지혜가 생겨나고 보여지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자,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늘 이완하고 관하게 되면 보는 눈의 초점은 항상 어디에 맞춰집니까? 본질에 맞춰집니다. 껍데기 피상이 아니고 그 안쪽 항상 본질의 중심에 초점이 맞춰진단 말이에요. 이 눈을 통해서 우리는 통찰력을 얻게 됩니다. 그러한 통찰력이 지혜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나아가서 내적 마음이 안정되고 평화로운 상태에 이르면 자연스럽게 행복감이 찾아들고, 거기에서 이제 더 나아가면 깨달음, 모든 것의 근원과 하나 되는 상태, 일치의 상태, 합일의 상태를 만나게 됩니다. 자, 무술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복 많이 받으시고, 올 다가오는 한 해에도 우리들 내면이 많이 업그레이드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